어드레스에서 테이크백 하면은 왼팔이 아래에 있고 오른팔은 위에 있습니다. 그러면은 여기 삼각형이 그려지죠. 이게 정상. 근데 잘못하시는 분들은 테이크백, 왼팔이 오른팔에 가려가지고 지금 안 보이실 거예요. 이러면 잘못됐다는 거죠. 오른쪽으로만 돌게 되면요, 팔은 감춰지게 됩니다. 이러면 잘못된 백스윙. 어깨가 이렇게 기울어지는 백스윙을 만들으셔야 돼요. 그랬을 때 오른팔이 올라와 있고 왼팔은 내려와 있다. 그리고 두 팔은 쫙 펴 있다. 이 상태에서 더 이상 몸이 안 돌아가면은 그때부터 오른쪽 팔꿈치를 접어주기 시작한다. 이게 백스윙 top입니다. 그리고 백스윙 top에서 이렇게 들어가면은 오버스윙, cupping이 많이 심해졌죠. 오버스윙. 그리고 오른쪽 팔꿈치가 치킨윙처럼 벌어지게 되면은 이거는 크로스오버. 골프에서 오버스윙은 제일 안 좋은 겁니다. 골프에서 오버스윙을 하시면요, 정타율이 무조건 떨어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꼭 주의하세요.